산파가 왔어요. 산모를 도왔어요. 애가 태어났어요. 죽을 아이가 살릴 아이가 딱 보니까 죽일 아이가 태어났어요. 남자거든. 여자는 죽이지 말래요. 남자아이거든 죽이래. 산파가 혼자 왔으면 굉장히 단순해요. 그 둘이 왔으니까 굉장히 부담이 되죠. 왕의 명령을 받았으니까 명령 따라야 돼. 숨통 태어나는 거 간단히 끊어요. 그 다음 이제 보자기로 싸면 돼. 그런데 그 두 산파가 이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아이를 보는데 그럴 수가 없더래. 그럴 수가 없더래. 그 팔딱팔딱 살아있는 생명을 보는 순간에 하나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이 생명 하나님 건데 어떻게 끊어? 왕이라도 안 할 거야. 이 두 산파가 의기투합해가지고 휙 그냥 가자고. 그 살려놓고 그냥 가버렸어. 숨 쉬면 안 되는데. 숨 쉬면 안 되느니 왜? 감독관이 오면 또 죽여요. 또 죽이지. 얘가 살아있다는 걸 알기만 하면 용서 못해. 죽게 돼 있어요. 너무 비극적인 이 한 생명을 놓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뭐 아름다웠을까? 아니, 오늘 내일 금방 죽을 텐데, 죽여야 되는데 하나님은 왜 아름답고 하지? 아름답다고. 아름답게 보셨을까? 설명 없습니다. 우리가 설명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태어난 사실을 정보원들이 다 보고를 해서 왕이 그걸 알았습니다. 안 죽였어. 왕이 화가 나지요? 당장 산파를 불렀지요. 둘 불러놓고 너희들이 왜 애 태어나는 거 산파 조사 놓는 갔으면 아이 태어났을 텐데 왜 안 죽였어? 그러니까 그 여성들이 아주 태연하게 폐하, 히브리 여자들은 얼마나 몸이 건강한지 소식 듣고 막 달려갔더니 애 다 낳았더라고. 우리는 그렇게 애 낳는 거 못 봤다고. 그러면 임금이 조사를 해가지고 처리해야 되는데, 그러면 산파 둘은 목 달아나죠. 산파가 지금 알아요. 우리가 이거 잘못하면 우리 죽는다는 거 알아요. 죽는 거 알아요. 무서운 거 알아요. 바로가 얼마나 큰 권세자인데 바로의 명령을 어기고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이 두 여성이, 이 산파가 이름도 없고 인연도 없고 관계도 없고 미래도 모르는 이 한 생명이 너무 존엄하기 때문에 그 생명의 존엄함을 깨닫고 두 사람이 목숨을 걸고 그 아이를 살립니다. 목숨을 걸고 그 아이를 살립니다. 그것이 그 아이에게 아름답게 보였을 가능성이 있겠다. 그 생명을 사랑하는, 생명을 존엄하다고 생각하는 그 귀한 마음으로 생명을 사랑하는 또 하나의 생명을 거기에 보태가지고 생명을 거기에 보태서 그 생명을 사랑하는 이것은 아름답지 않는가? 또 있지요. 또 두 사람이 있어요. 부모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그거는 국법으로 아들 낳거든 덮어서 죽이든지 뭐 숨통을 끊어야 되는데 아무 시커먼 거는 강물에 받아가 던져버리든지 하라고. 부모도 알아요. 근데 성경에 쓰기를 부모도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아이를 살렸어요. 근데 아주 살린 건 아니고 3개월 동안 집에 숨겼어요. 더는 못 살렸지만 3개월 동안 살린 동안에 얼마나 초조했을까요? 얼마나 초조했을까요? 이제나 저제나 발각되면은 애는 죽고 부모도 죽어요. 이 두 부모가 이 아이를 위해서 목숨을 거의 겁니다. 목숨을 걸고 그 아이를, 그 생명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생명을 사랑해서 자기 생명을 거기다 걸고 사랑하는 이 존엄한, 이 엄숙한 마음이 얼마나 아름다운 마음인가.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그 목숨을 친구를 위해서 바치면 이보다 더 큰 것은 없다.
아멘.
사람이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거의 건다면 그보다 더 귀한 것, 더 높은 것, 더 가치 있는 것 없다. 예수님 말씀하셨으니까 오늘 이 말씀에 해당하는 말씀 아닙니까? 이 어린아이 속에는, 어린아이에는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받은 것이 있거든. 생명도 받은 것이고, 사랑도 받은 것이고, 은총도 받은 것이고, 관심도 받은 것이고. 이 아이는 잘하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이게 말 한마디도 안 했다니까요. 한번 웃음도 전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지만 그가 덧입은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목숨을 바쳐서 그 아이를 살렸던 그 아이가 덧입고 있는 이것이 얼마나 존귀한 것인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 아기를 보면서 똑같은 케이스로 하나님이 다른 애기 하나를 봤을 것 같다. 나 그래 봐요. 하나님은 이 아이 하나를 보면서 따다란 미래의 아이 하나를 봤을 텐데 그것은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입니다. 자식을 낳으리니가 아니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건져낼 자임이니라 그랬거든. 근데 여기 이 아들이 누굽니까? 모세가 누굽니까? 아들이 낳는데 이 아이가 장차 자기 백성을 죄구덩이에서 물구덩이에서 저주구덩이에서 건져낼 자임이니라 하고 똑같은 얘기야. 하나님은 지금 이 아이를 보는 게 아니고 장차 인류를 구속하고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실 것을 함께 보면서 아름다운지라 했어요. 근데 그 말 누가 했는지 아세요? 하나님 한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 하신 말씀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면서 아름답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어떤 증언이 합니까? 여기에 이 말을 증언하는 사람은 스데반이라는 사람이에요. 스데반이 죽기 바로 전에, 죽기 바로 직전에 설교를 할 때 그 한 대목에 이 말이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7장이 그 말이에요. 스데반이 합니다. 스데반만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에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 부모가 아이를 보니까 아름다운지라 그랬어요. 그게 성경이에요. 근데 스데반은 설교하는 도중에 성령 영감으로 설교하는 도중에 이스라엘 역사를 쭉 깨어서 설교를 하다가 모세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하는 그 한마디를 합니다. 스데반은 지금 자기 생명이 순간 촉각에 붙어있어. 이 설교 끝나면 이제 돌무더기에 쌓여 죽어. 자기가 죽어요. 자기가 죽는데 지금 설교하는 거야. 모두 돌을 들고 지금 죽이려 할 때 그저 그 순간에 머릿속에 아, 나는 죽지. 나는 죽어. 그런데 나는 살아. 그런 나는 죽지 않아. 나는 지금 어마어마한 생명을 내가 덧입고 있기 때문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나는 곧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가 덧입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안 죽지. 하늘 보니까 벌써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시는데 그 예수님을 보면서 생명을 생명 위에 덧입히시고 생명이 생명 되게 하시고 생명을 모든 비극과 모든 죽음에서 건져내시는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에게 임했으니까 너희들 돌 무더기 아니라 돌로 나를 가루를 만들어도 나는 살 것이야 하는 생명을 덧입고서 그 생명의 아름다움을 지금 얘기하고 싶은데 이 말을 했다는 그 말. 그 사도행전 7장에 나오는 오늘 본문 말씀이야. 고마고마 죽어버리는 생명은 생명이 아닙니다. 가루를 만들어서 가루를 빻아서 흩어져도 생명을 소장되지 아니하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라는, 나는 곧 생명이라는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위에 그 아기를 메스로 자르지 않고 살려놓았던 그 사랑 많은 산파들 같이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실 것을 미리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목숨을 걸었다고 말이에요. 산파가 목숨을 걸었던 아이, 또 부모가 목숨을 걸었던 그 아이, 또 누구? 누구나 좋아요. 억만 사람이 목숨을 걸어서 여러분 살렸다면 여러분 가만히 있겠습니까? 고마워서 잠을 못 자지. 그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억만의 억만도 넘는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 그가 우리에게 목숨을 걸었다고 하신다면, 그가 우리에게 목숨을 걸어놨다면 여러분의 존재는 뭡니까? 우리 존재는 뭡니까? 아름답고도 아름답고도 또 아름다운 존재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신앙이에요. 그 다음 덧붙일 말 두 마디가 이제 단을 먹네. 엄마가 이제 마지막에 석 달 만에 여보 어쩔까? 이제는 안 되지. 왜 안 돼? 애가 목소리가 굵고 울음소리가 더 커져서. 얼마 전까지 앵앵앵 우더니 이제는 집어 왕왕 우니까 얘 울음소리가 <laughs> 밖으로 퍼지면 누가 살려줘요? 죽어. 그래 비참하게 군인들한테 수식기에 붙잡혀서 애가 죽느니 우리 손으로 이제는 끝을 내자. 그래서 보통 사람은 처음부터 그 얘기 되면 이제 아이를 데려와서 강에다가 던지는데 그걸 안 했어요. 그걸 안 하고 상자를 잘 짜고 물 안 새게 만들어서 보트를 하나 보트를 만들어서 애를 담아가지고 숨을 살려서 보낸 띄웁니다. 끝까지 살아있어라. 어디까지 가도 살아있어라. 나는 내게 물 한 방울 안 새도록 보트를 만들었으니까 나는 여기까지다. 나는 여기까지밖에 갈 수 없다. 애를 담아가지고 강에 띄우잖아요. 안 죽였습니다. 부모는. 버린 것도 아닙니다. 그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강물에 띄워 보낸 것뿐이에요. 그것이 생명을 사랑하는 아름다움, 참 아름다움, 예수께서 우리를 죽으시고 우리 위해 살아시고 한 그 아름다운 얘기가 그 얘기예요. 복음이 그 얘기예요. 아이는 떠내려갔어요. 한참 떠내려가다 보니까 한 군데 선녀 같은 북유의 공주라는 것도 나와서 수영을 하는데, 목욕하는데, 거기 아이가 너무 때려오니까 공주가 딱 봤어요. 공주가 보자마자 야, 징그럽다, 얘 버리라 그러면 그냥 가는 건데, 공주가 딱 보니까 그 풍기는 힘, 당기는 힘, 그 생명력이 공주가 꼼짝 못하고 압도를 당하는 거예요. 꿈이 살았구만. 하녀를 시켜서 예, 이 애기 데리고 나가자. 그 데리고 나가서 아들로 삼아서 키웠다 했죠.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아름답고 하신 그 생명은 누구도 함부로 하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힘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와, 나는 공주도 공주가 아버지 무섭지요. 아버지가 하지마 그러면 안 해야지. 공주도 아버지를 모르게 자기 저수에서 아이를 키우죠. 아름다운 것, 이 아름답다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많은 사건을 끄집어내야 돼요. 그 예수 믿는 건 뭐 복잡하다고 믿지 마시고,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세상에 오셔서 아무 능력도 실력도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 생명 구하시려고 자기 생명을 거기에 바쳤다면, 그 생명을 담았다면, 나라는 한 그릇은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느냐. 생명의 존엄함과 거룩함과 아름다움을 하나님께 찬양으로 바치는 이 복된 삶이 여러분 일생토록 눈뜨고 숨쉬는 생명이시니 나의 생명 되신 주, 나의 생명 되신 주, 나의 생명이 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여러분을 아름답게 보시고 세상 공주가 여러분을 아름답게 모셔갈 만큼 생명을 존엄한 생명의 사랑을 통하여 아름다운 생활, 아름다운 존재, 아름다운 속에서 여러분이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